쇼츠로 끝내는 영문법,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헷갈리는 시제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대과거라고 하는 것입니다. 우리나라 문법에는 대과거가 없어요. 그러나 영문법에는 대과거가 있습니다. 이 대과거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시간의 순서를 얘기해 줄 때 과거보다 더 먼저 일어난 사건을 얘기할 때 대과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. 이걸 우리가 had 플러스 피피를 써주는데요. 아주 중요합니다. 자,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? I went to the airport, but the plane left. 나는 공항에 갔습니다. 그러나 비행기는 떠났습니다. 그런데 공항에 도착한 것보다 비행기가 먼저 떠났는지 도착하자마자 떠났는지 명확하지가 않아요. 그러나 I went to the airport, but the plane had left. 나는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그러나 비행기는 떠났습니다. 도착하기 전에 먼저 떠났다고 하는 것을 얘기할 때 had 피피를 써주는 거죠. When I arrived, the train had already left. 내가 도착했을 때 기차는 이미 떠났습니다. 그러니까 도착한 것보다 먼저 기차가 떠났다고 하는 것이죠. I called him, but he had already gone home. 나는 그에게 전화를 했어요. 그렇지만 그는 이미 집으로 갔습니다. 전화를 했던 것도 과거인데 그가 집으로 간 건 더 먼저라고 하는 것이죠. She cried because her friend had lied to her. 자, 그 여자는 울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녀의 친구가 그녀에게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. 거짓말을 한 것이 더 먼저 일어난 사건이죠. Had lied. After I had cleaned the room, I went to bed. 나는 그 방을 청소한 후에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방을 청소한 게 먼저죠. 자, 그래서 had cleaned를 써줬고 그 다음에 went to bed를 써준 것입니다. I had never traveled abroad before twenty nineteen. 자, 이천십구 년도 이전에는 나는 해외를 영어, 여행한 적이 없습니다. 경험, 경험이 없다고 하는 것이죠. 자, 이천십구 년도 과거죠. 그 이전에 경험해 본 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. I thought she would be home, but she had left. 나는 그 여자가 집에 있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. 이것도 과거죠. 집에 있을 것으로 생각했다. 그러나 she had left. 생각하기 이전에 그, 이 벌써 그 여자는 떠났다고 하는 것입니다. She arrived and he had fallen asleep. 자, 그 여자가 도착했습니다. 도착했는데 그가 이미 잠들었다고 하는, 도착한 것보다 먼저 잠들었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. Had 플러스 피피 대과거, 순서를 갖다 과거보다 더 과거를 이야기해 주는 것이다. 감사합니다.